2009년 8월 17일 골든 템플에 온 고영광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것이 골든 템플입니다. 여기 지키는 호위병도 있고, 여기는 들어가려면은 머리 두건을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크교는 머리를 가리기 때문에, 그래서 외국이라도 상관없이 전부 다 두건을 두르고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골든 템플에 온 고영광입니다. 지금 제 모습을 보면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머리 두건을 해야 됩니다. 외국인들도 다 있고, 저기 앞에 보이는 것이 바로 골든 템플입니다. 저기 지붕 부분만 순금이고 나머지는 도금을 했답니다. 여기가 시크교회 성지여서 그런지 다른 지역에선 정말 시크한 시크교회들이 여기서만큼은 정말 잘해줍니다. 여기 수비대장도, 호위병도 있고, 아무튼 느낌 좋습니다. 평화롭고 사람도 착하고, 하긴 자신들의 성지인데 화낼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럼 전 여기서 사진을 연신 좀 찍어 가겠습니다. 골든 템플에서 공짜밥을 먹으려고 하는 고영광입니다. 여기에 밥은 다 공짜입니다. 여기 사람들도 다 이렇게 앉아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두건을 쓰고 밥을 먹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음료수 추천한 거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인지. 솔직히 맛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예, 허기지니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이 앉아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와. 2009년 8월 18일 고영광이었습니다.